강서!
저희가 해본 적이 없어서. 왼발 잡아야 공격수 쪽.
자, 족구 교류전 10강입니다. 네. 라인 대, 오, 밟았죠? 와, 전서구 빨라. 라인 대 어벤져스. 오, 뚫었어요. 네, 1대 0으로 라인이 앞서 나갑니다. 자, 정일건 선수의 서브.
지금은 다음 주 될 거야.
와우, 상당히 높고 좋아요. 일반부가 못 넣는 서브를, 네, 정일건 선수는 넣네요. 올해 40대였어요. 와, 전서구!
근거리가 뭐야?
1대1. 전덕조 선수보다 1.5배입니다. 네, 두 배는 안 되고, 네, 1.5배.
<laughs> 어이씨, 그것도 그냥 천천히 세뜻 하더니 세게 때리네.
네. 야, 전서구 좋네요. 네, 어필해보죠. 아, 신경전 좋아요. 어필은 해봅니다. 그러나 심판에 수긍하네요. 1대1.
라이센스 보여줘, 라이센스.
오빠입니다, 오빠.
네, 대김포대, 네, 에게 어필해보는 귀여운 라인. 네. 어벤져스 서브. 와우. 날려주고 페인트. 톡.
너무 잘났어, 저건 너무 잘났어.
헤딩으로. 아, 못 흔들죠, 서브로. 와우, 범실 나왔습니다.
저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네. 네, 정일건 선수는 현재 일반부 고1의 자수비. 네, 최창규 선수는 40대부 부천 근우의 자수비. 아, 자수비의 대결도 볼만합니다. 네. 나이스!
나이스 수비.
아, 토스워크. 좋죠? 시대근 선수의 토스워크 좋죠? 헤딩으로. 아, 이번에는 넘기지 못했어요. 네. 네, 초반에 신경전부터 팽팽합니다.
샘볼 잘 봤죠, 정일건. 네. 오우, 전서구 도와주네요. 아, 역시 수비 범위도 넓고. 네, 호크마의 자수비 하다가 우수비 하죠. 오, 그리고 득점까지. 아, 이동이 상당히 좋아요. 전덕조 선수 배우세요. 저 정도 수비는 돼야지, 우승.
그러니까요.
네.
아, 세네, 세.
네. 아우, 전서구 선수. 네. 많은 모범이 됩니다. 수비수가 공격까지 저렇게 잘하다니, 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카팅하죠.
와, 와우.
와, 깊은 각은 다 도와줍니다. 네. 스프링. 그리고 저돌적인 불도저 같기도 하고. <laughs> 와, 저기도 도와주죠. 네. 네. 형님 세 분 모시고, 네, 살림을 잘하고 있습니다. 전덕조. 아, 전덕조랍니다. 전석호. 네.
서구.
전서구. 네. 덕조 동생 서구.
네, 맞습니다.
맞나요? 네. 형님들 책임지랴. 네. 고생이 많습니다. 전서구! 자, 그리고 이제 공격 기회가 오네요. 바운드 공격 뚫었어요. 결과적으로 터치아웃 만듭니다. 4대4. 와, 뚫었어요.
와.
5대4.
그다음 좀 쉬었다가 게임 들어갈게요. 네, 여기 심판 이 코트 좀 바꿔주세요. 게임 좀 진행.
여기 잘하네. 팀 섭외를 했고 운영은 저기서 잘해. 진행 잘한다고 운영.
네, 제 진행 맡겼어요. 제가 못 나올 줄 알고 맡겼는데, 팀만 섭외해주고.
아, 네, 김포대 대신에 SWC가 심판을 보겠습니다. SWC.
나 우리 같은 편이라 내가 못 보니까, 나 보면 안 되니까. 어떨 결에 나도 결승하게 생겼네, 이거.
와, 3시 51분이다.
21점이 19점 하면 딱 좋았겠다. 너무 길게.
그러니까 19점 했으면 딱,
19점이에요.
다음부터는 19점,
우리는 19점 해야겠다. 40대부.
17점 해주세요. 게임수가 많으니까.
그렇나요?
네.
아니, 조가 많은데. 두 개 조가 아니고 조가 세 개 조 또는 네 개 조 할 거예요. 성욱이 형님 봐야지 좋은. 자, 5대5.
어려워.
어우, 범실.
진강이 또 얘기 나오게 생겼다.
네, 야유가 뒤에서 막 만 명이 나오네요. 아, 네. 아, 이게 10강이고 8강, 8강 아닌가요?
네. 그 다음에 6강.
6강?
아니,
와우! 아까 저기는 인플레이 했는데, 이거. <laughs> 네, 안테나 아웃입니다. 2000 SWC 심판 잘 보네요. 들었다. 아, 안 돼, 안 돼.
또 땡겨.
7대7! 6강 맞네.
10강.
6강이 있나, 저게.
6강을 벌써 진행해?
그러게, 6강이 있나.
아니, 지금 다섯 게임인데? 아직 8강, 10강이야, 저게.
그러니까, 6강이 아닌데.
네, 10강, 10강.
아니, 10강 아까 했다니까, 방금. 촬영했어.
아, 그래요?
어우, 투터치 되네요. 네, 발, 다리. 투터치.
결승이에요? 벌써 촬영을 하고 그래.
저게 사실상 결승전 아닌가? 조를 빨리 만났네.
우리한테 졌잖아요, 김포가.
김포는 졌고 라우는 안 붙었고.
네.
조가 저쪽 조.
저번에 붙었을 때 졌어요.
네. 오.
라우가 우리 저기 서구한테 졌어.
아웃이군요. 정말?
네.
야, 전서구 역시 이 형님들하고 많이 하더니 기교가 많구만. 네, 전덕조 선수랑 많이 하더니, 네, 덕조 동생 전서구, 네, 기교가 늘었습니다. 기교 족구까지 겸하고 있는 전서구. 아, 범실이 나오네. 아, 최창기 선수 리시버 상당히 좋았죠. 네, 흡수 헤딩까지 해줬으나 앞라인에서 실점해버리네요. 아웃! 역시 정해거리! 정해거리! 네, 응원단이 10,000명입니다. 10,000명. 네, 정일근 선수의 응원단 10,000명. 네, 범실할 때마다 네, 기뻐합니다.
실수할 때만.
수비 정말 좋죠. 네. 일반부에 나와서 최강구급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8대 10으로 뒤지고 있는 어벤져스. 임팩이 좋네요. 세게 치는 것 같지 않고 툭 대는데도 아, 공이 세게 잘 나갑니다. 오우. 네. 네, 바디 터치로 판정이 났습니다. 11대 8 코트 체인지. 저쪽에 햇볕이 나니까 안 좋네, 이제. 아. 자, 11대 8에서 라인 서브. 아, 좋으나, 아주 좋으나 넘기지 못하면 무의미하죠. 자, 간중석 야유 안 나옵니까? 네, 야유 나와야 됩니다.
와우! 나이스! 이진강의 오른발 아웃사이드 수비 멋진 게 나와서 나 아웃시키네요. 아, 오늘 수비에 비해 앞라인 범실률이 있어요. 양쪽 다 나갑니다.
자, 하다가 그래.
11대 11. 몸 푸세요.
<laughs>
몸 푸세요. 몸 푸세요. 이제 마지막에 전석우 선수 힘을 아끼게 몸 푸십시오.
아, 제가 하면 우승까지 갈까 못하겠어요.
아, 그런가요?
그럼요. <laughs> 아, 예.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조 1위 만월이 저한테 꼬랑지 말았잖아요.
와우. 맞습니다. 그거 여기 얘기해도 되나요? 네. 네, 어벤져스 9대 8로 이렇게 코트 체인지 했나요?
예.
네, 바톤 터치한 전 덕조 선수. 요번 주 40대 부대에도 나옵니다. 네.
와우.
동작 빠르죠? 전서구 멋지다! 수비 좋다.
와.
아, B코스 좋았는데.
그냥 서 있다가 된 것 같은데?
오!
어이구야.
네. 노련하네요.
역전이네.
13대 11?
예.
아, 페인트 좋네.
3대 11. 어우.
이게 하나는 저기서 순간적으로 B코스 때리고 하나는 놓고.
너무 좋다. 운영이.
본인도 하잖아요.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게 하나를 약간 B코스 쪽으로 공격수 쪽에 공략했는데 막혔고 하나는 여기 놓네요. 아, 여기를 우영 선수가 못 잡았습니다. 점수차.
어?
김포대가 세네요.
뭐야.
결승에서 만나나요? 아, 김포대 세.
라오섬님 이거 안 된다니까. 김포한테는 안 돼.
김포대가 화력이 세네.
김포 제가 비거리가 장난 아니네.
엄청 세. 도절들에.
와, 왼발인데 진짜 좋네.
일건 선수 그 서브 넣어주세요. 앞서면.
가게? 3일날 보자. 3일날 봐.
안녕. 네, 그날 뵙겠습니다.
저 뭐야? 부천군은 어떻게 하기로 했어?
나오기로.
명근이?
아닌데 있다던데. 중국구. 자, 13대 11. 와우, 뚫었네요. 아. 12대 13. 네, 라인이, 오, 예선은 겨우 특거리 했는데 본선에서 강합니다. 네, 어벤져스 팀을 많이 위협하고 있어요. 12대 13. 뺐죠? 와우, 그러나, 아, 잘했습니다. 네. 아, 시대근 선수 최강부급 연계 플레이가 나오나 했는데 조금 길었죠. 네. 훌륭하네요. 14대 12, 어벤져스 리드. 아웃이죠. 네. 아웃. 15대 12. 13대 15. 오, 아웃이군요. 네, 16대 13. 와, 노련하네요. 전서구가 세타크 도와주러 잘 들어왔죠?
위에서 이게 되네.
네. 원래 저걸 김연타를 이제 공격이 잡고 종선이 형님이 잡아도 좋은데, 네, 공격수가 잡으러 잘 쫓아왔으나 못 잡았습니다. 되나요? 되나요? 와우, 됐습니다.
아이고, 해상 침투다.
네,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나 실점. 라인.
와, 멋지죠? Excellent play.
이야, 뭐냐.
18대 13가요.
이 순간에 그냥 비 발볼 데려가네.
네. 오, 강한데요, 어벤져스. 아, 팀 잘 꾸렸어요. 전덕조 선수. 어떻게 저런 멤버들을 모았나요?
그래서 어벤져스입니다.
어벤져스. 아. 캬. 전서구 선수의 전매 특허. 네, 여자 제기차기 수비가 나올 뻔했으나, 네.
어떻게 되는 거야?
좀 가까웠죠. 네. 수비수로서는 잘하는데 앞라인에서 하기는 버거웠습니다. 좋다. 정일건 좋아요. 정종선 딱 붙였다. 나이스 이진강. 네모에 넣어주고 시대건이 만들어주고. 멀죠, 멀죠? 아, 붙었군요. 네, 제가 거리 감각이 없었습니다. 16대 18. 아, 토석 좋아, 시대건. 딱 만들어졌어요. 경동 나빈 오늘은 <laughs> 따로 나왔습니다. 뽀뽀뽀와 라인으로. 오우, 와우, 인플레이. 인플레이. 와, 키를 넘겨버리네요, 전서구. 네, 아, <laughs> 전서구 선수, 아, 인상적이죠? 네, 이준석과 전서구 한번 붙여야겠다. 너무 재밌습니다. 16대 19. 자, 리시브하는 라인. 오, 토스워크가 덜 좋았죠. 아, 정일건. 네, 야구만 했나 봅니다. 네. 족구를 코로나로 인해서 못한 티가 나네요. 16대 20.
와.
네, 비거리 좋고 17대 20.
나이스 커버. 좋다, 시대근. 좋다, 시대근. 정종선 초구, 2구 최창규, 3구 넘기기 전서구.
나이스! 오!
좋은 수비 나왔죠? 나이스 인플레이.
오!
저거죠, 저거. 전덕조 배웠나요?
예.
네. 멋지기도 하고 팀에 도움이 되는 플레이. 전서구의 공격 수비. One, two 발긴 그리고 넘기기가 실패하네요. 라인 좋아요. 18대 20.
줄 수 있어. 25점까지야.
두 개 차. 자, 한 점 남겨놓고 있습니다. 어벤져스. 우와, 이걸 봤죠? 나이스 플레이. 네, 최선을 다합니다. 와우, 네. 시댁은 항상 열심히 해요. 아, 정말 열심히 하죠. 19대 20.
야, 진강이가 살렸다.
네, 이진강 우수비, 초구 어쨌든 막아냈고, 네, 상구 시대근 선수 넘기기까지 성공. 라인. 와, 잘 잡았으나 터치 아웃이 되네요.
마무리는 또 대근이가 안 해도.
네, 21대 19. 네,
야,
10강이었습니다. 네, 준결 진출 어벤져스. 동생 이름이 뭐였지?
김민이요.
영민이 몇 강이야 이번에?
저희요?
아니, 몇 강?
아, 요거는.
모를.